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부모 사랑은 내리사랑이란 말이 있죠. 자식도 부모를 사랑하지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에 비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도 연세가 90이 넘으신 어머니 계셨습니다. 40대 청춘 남편을 여의고 세 자녀를 위해 억척스럽게 살아오시고 자나깨나 눈물로 기도하신 어머니 계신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했죠. 그러다가 지난 6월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슬하에 남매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어머니를 생각하는 시간보다 자녀들을 생각하는 시간이 더 많았습니다. 함께하는 시간 역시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았죠. 어쩔 수 없이 사랑은 내리사랑이라는 것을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요셉이었죠. 많은 자녀 중에 가장 눈이 가고 정이 갔던 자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형들에게 다녀오라고 심부름을 보내는데 형들이 피로 얼룩진 요셉의 옷을 가지고 와서 요셉이 죽었다는 겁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졌습니다. 도무지 사실이 믿겨지지 않았습니다. 나중에는 자신을 탓했죠. 내가 괜한 심부름을 보내 내 자식을 죽였다고 가슴을 치고 통곡했습니다. 그래도 죽은 자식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이 지났는데 곡식을 얻으러 애굽에 다녀온 아이들이 요셉이 살아있다고, 그것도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니 세상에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야곱은 요셉의 청대로 모든 가소를 데리고 애굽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 요셉과 눈물의 해후를 합니다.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그의 서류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와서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목을 보이고 그의 목을 어긋맞춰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애굽에서는 1인자 만지상인 요셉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에게는 그리운 아들일 뿐이었죠. 그는 고센으로 달려가 아버지를 맞이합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보고는 말합니다. 내가 너의 얼굴을 보았으니 이제는 죽어도 상관이 없다. 가슴에 깊이 맺혔던 한이 풀리는 시간이었습니다. 파란만장했던 야곱의 인생이 마침내 해피엔딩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드라마도 이보다 더 드라마틱하기 어려울 만큼 하나님께서 야곱의 일생을 이처럼 인도해 주신 겁니다.
이렇게 야곱을 인도하신 하나님은 다른 사람의 하나님만이 아닙니다. 바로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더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덮어주시고 그를 믿는 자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평생을 힘들게 쌓아왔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아무 공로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을 죄의 저주를 대신 받으셨기에 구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십니다. 병든 자도 치료하십니다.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가요? 지금 이 시대에 휴전선 너머 북쪽이 아닌 대한민국에 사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삶이 힘겹고 이런저런 어려움으로 고통을 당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말씀으로 위로받게 하시니 이 또한 감사할 따름입니다. 야곱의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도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도 있습니다. 원치 않은 질병으로 고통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한 하나님은 가장 좋은 길로 여러분을 인도하실 겁니다. 오늘 하루를 보내며 야곱이 요셉을 만난 것 같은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야곱이 그토록 사랑했던 요셉을 만나 감격의 회유를 한 것처럼 우리도 살아갈 동안에 나의 소원을 주께서 들으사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때문에 감사하게 하시고 주님 때문에 행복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